아빠가 숨이 찹니다. <laughs> 자, 오늘의 본 말씀 제목 우리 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빌립보에서 행한 기적. 빌립보에서 행한 기적에 대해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한 사람에게 있어서는 닫힌 문이 우연의 문이 아니라고 했죠. 닫혀있는 문이 아니라 하나님은 또다시 기도하는 사람을 통해 열린 문을 예비해 놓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조그만 눈을 열어 다른 곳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준비한 또 다른 길을 바라볼 수 있고요, 또 다른 문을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영적인 눈이 열린 자가 되어야 됩니다. 우리들에는 하나님 보실 때 정말 보배롭고 존귀한 자로 보시지만은 더 중요한 것은 가치 있고 소중한 자로 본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 쓰십니다. 여러분, 유럽의 전도를 위해서 누구를 보내십니까? 여러분, 바울을 보내죠. 그곳에 있는 정말 루디아라는 여자를 위해서 하나님은 또 바울을 만나게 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또 다른 여인을 만나는데 그 여인은 누구일까요? 바로 귀신 들린 자입니다. 첫 번째 여인은 하나님께서 예비한 신자라고 본다면 또 다른 여인, 이 귀신 들렸던 여자는 바울을 통해서 또 다른 사람을 전도하기 위한 하나의 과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여자가 바울을 만나지 않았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계속해서 귀신에 들려 점을 치는 괴로운 인생을 살았을 겁니다. 그런데 이 여자가 바울을 만남으로써 인생이 변화되기 시작합니다. 이 여인을 통해서 또 다른 사람이 전도하게 되는데 그 사람이 누구일까요? 바로 간수장이죠. 이런 빌립보의 감옥에 이런 감옥을 지키는 간수장이 그가 예수를 믿게 되고 또 그의 가족이 온전히 예수 믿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마게도냐 지역에서 빌립보 하면은 우리는 세 가지를 떠올릴 수 있습니다. 바로 루디아라는 여자를 통해 그의 온 가정이 예수 믿어 구원받았고, 또 그의 집을 통해서 빌립보 교회가 시작하고 교회가 유럽에서 최초로 그곳에 이렇게 생기게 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또 하나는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에 나왔던 귀신 들린 여자를 바울이 만나게 되죠. 그래서 바울이 이 귀신 들린 여자를 쫓아냄으로써 그의 모든 삶은 자유를 얻는 그런 두 번째 사건 나와요. 세 번째는 어떤 사건입니까? 이 일을 통해서 바울이 매를 맞고 옷을 찢기게 되고 빌립보 감옥에 갇히게 되잖아요. 그럴 때 하나님을 찬미하고 기도하게 될 때 여러 모든 사람이 들림과 동시에 지진이 나서 이제 바울이 차고 있던 모든 착고가 다 풀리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간수장은 도망간 줄 알고 자결을 하잖아요. 그런데 바울이 무엇입니까? 나는 여기 있다라고 하면서 이 간수를 살려줍니다. 그래서 간수가 자기 집에 데려가서 매를 맞았던 것을 이렇게 치료해주고, 그리고 그와 온 가족이 예수 믿어 구원받는 그런 놀라운 축복을 경험합니다. 그래서 빌립보 하면은 세 가지 우리의 말씀을 떠올라야 됩니다. 바로 루디아를 만나고 귀신 들린 여자를 만나고 세 번째는 빌립보 간수를 만나는 것. 이것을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오늘 두 번째 만남, 누구를 만났다고요? 바로 귀신 들린 여자를 만납니다. 우리 읽어볼까요? 다시 한번. 자, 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귀신 들린 여자를 만난 바울. 여러분, 빌립보 교회를 세웠습니다. 너무나 은혜 가운데 있었죠. 얼마나 기뻤을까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곳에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우리를 보내시는 것 같다 하면서 굉장히 즐거웠습니다. 그런데 또 하나의 사건이 여러분 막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바울은 귀신 들린 여자를 만나면서 시작해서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역사를 드러낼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시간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16절 말씀 읽겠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곳에 가다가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 하나를 만나니 점으로 그 주인들에게 큰 유익을 주는 자라. 여기서 중요한 사실 하나를 발견하는데 어떻게 가다가 그랬습니까? 기도하러 가다가. 여러분, 루디아 만납니다. 루디아도 어떻게 만났습니까? 기도하는 곳을 찾다가. 여러분, 기도하기 위해서 늘 찾고 그곳에 가는 도중에 역사가 일어납니다. 여러분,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 미문에 앉아있는 사람을 이렇게 세웠잖아요. 그런데 미문에 앉아있는 여자를, 그 사람을 이렇게 세웠는데 중요한 것은 여러분, 베드로와 요한이 어떻게 하다가 그 사람을 이렇게 세웠습니까? 바로 기도하러 가는 중에. 여러분, 기도하는 가는 중에 그런 역사가 일어납니다. 여러분들은 기도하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기도하러 가는 중에 반드시 우리는 역사를 체험해야 됩니다.
아멘.
오늘 본문에도 우리가 기도한 곳에 가다가 귀신 들린 여자를 만나게 되죠. 빌립보에서 또 하나의 여자를 만났던 것은 바로 귀신 들린 여자였습니다. 이 귀신 들린 여자는 점을 쳐서 그 수익금을 누구에게 주었어요? 주인들에게 주었어요. 여기서 주인들이란 것은 한 명의 주인이 아니라 함께 하는 주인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주인들에게 수익을 주었던 여러분 귀신 들린 여자였습니다. 여러분, 대개 점쟁이들은 귀신의 힘을 입어서 그 점을 보기도 하죠. 이 여자가 그랬습니다. 그럼 이 여자가 바울을 만나게 된 거예요. 이 여자는 바울을 보는 순간 깜짝 놀랐을 겁니다. 바로 영은 영이 알기 때문입니다. 진짜가 왔구나. 이 사람은 정말 진짜다라고 여러분 고백되는 것입니다. 우리 17절 18절 읽어볼까? 시작. 그가 바울과 우리를 따라와 소리 질러 이르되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구원의 길을 너희에게 전하는 자라 하며 이같이 여러 말을 하는지라. 바울은 심히 괴로워하여 돌이켜 그 귀신에게 이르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에게서 나오라 하니 귀신이 즉시 나오니라. 아멘.
여러분들도 귀신 들린 사람이 여러분을 바라보면서 여러분을 알아보는 역사가 일어나기 바랍니다. 어떻게 알아봐야 될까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종으로서 알아봐야 되겠죠. 아무 힘도 없는 사람 알아보면 안 됩니다. 바로 귀신 들린 자는 여러분 귀신처럼 알아봅니다. 여러분들이 능히 귀신을 제압할 수 있고 귀신을 쫓아낼 수 있고 영적인 파워가 있는 사람으로 알아보시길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이 귀신 들린 여자가 바울을 여러 날 따라다녀요. 하루 이틀이 아니라 여러 날에 따라다녔습니다. 바울은 이 여자를 내버려 두었습니다. 여러분, 성전의 미문에 앉아있는 여러분 앉은뱅이 알잖아요. 지금 현재는 앉은뱅이라는 말을 쓰지 않고 나면서 한 번도 걸어보지 못했던 사람으로 칭호가 바뀌었습니다. 여러분, 이 성전 미문에 앉아있는 사람은 40세라고 이야기했어요. 42년 동안 그는 계속해서 성전에 있었고 한 번도 걸어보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베드로와 요한은 성전에 그때만 지나갔을까요? 아니겠죠. 수시로 지나갔겠죠. 오늘 본문에도 바울이 이 여자를 여러 날 만났습니다. 바로 첫 번째 만난 날 예수의 이름으로 내쫓지 않고 여러 날 동안 있었다는 것이죠. 왜 여러 날 동안 있었을까요? 하나님의 성령의 감동을 주지 않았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성령의 사로잡힘의 은혜가 있지만은 감동을 주어야지만 그것을 할 수 있다고 여겨질 때 해야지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 날 동안 따라오면서 이 여자가 하는 말이 무엇이었습니까? 이 사람들은, 이 사람이 누굽니까? 바울과 실라겠죠. 바울과 실라를 보면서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구원의 길을 너에게 전한 자라. 여러분, 귀신이 전도합니다. 할렐루야. 귀신도 전도해요. 여러분은 전도합니까? 하죠. 할렐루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귀신도 전도하는데 우리가 전도하면 안 되죠. 여러분, 누가 전도하고 있어요? 귀신 전도해요. 여러분, 바울과 실라를 보면서 무엇을 했다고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종이다. 그들이 무엇을 전하고 있다? 구원의 길을 전하고 있다. 귀신처럼 잘하는 것입니다. 구원의 길을 전합니다. 계속 따라다니면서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귀신은 틀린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만약에 귀신이 틀린 말을 했다면 바울이 야단쳤겠죠. 너 입 다물어. 너 잠잠해. 너 왜 거짓말해? 라고 해야 되는데 귀신 들린 여자는 틀린 말하지 않고 맞는 말하면서 여러 날 따라다닙니다. 여러분, 옳은 말하고 따라다니니까 냅둘 수도 있겠죠. 여러 날 동안. 그런데 이것을 자꾸 들여다보니까 어떻게 해요? 괴롭죠. 이 바울은 괴로워서 참다 참다 참다가 못 참고 드디어 귀신을 쫓아내기로 시작했습니다. 어떻게 쫓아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네게 명한다라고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네게 명한다. 자기가 이름을 걸지 않고 예수의 이름으로 명한다고 말합니다. 그러나서 무엇입니까? 그에게서 나오라. 그냥 명하면서 나오라는 것이 아니라 그러는 단어를 씁니다.
그러면 우리가 베드로와 요한도 남의 한 번도 걷지 못한 사람이 일으킬 때 뭐합니까? 내가 네게 주노니 라고 하잖아요. 그 사람에게 대상이 있어야 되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선포할 때 대상이 있어야 됩니다. 아무나 우리가 그냥 대상이 없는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나와라 이렇게 하면 안 되겠죠. 내가 네게 명하노니 나와라 라고 말합니다. 근데 어떤 일이 납니까? 귀신이 나왔어요. 그 여자에게서 나오게 됩니다. 귀신이 어떻게 나왔다 했어요? 즉시. 놀라운 단어입니다. 예수 이름의 능력은 이렇게 파워가 있습니다. 더디게 온 것이 아니라 즉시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귀신을 쫓아내는 데 있어서 두 가지 필요한 요소에 대해서 우리는 배울 수 있는데요. 첫 번째가 무엇입니까? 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영적 능력이다.
영적 능력이다. 여러분의 영적 능력을 가지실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예수님이 이미 제자들에게 귀신을 내쫓을 수 있는 권세와 능력을 주었습니다. 귀신들을 쫓을 수 있는 무엇을 주었다고요?
권세와 능력.
권세와 능력을 이미 제자들에게 주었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변화산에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데리고 기도하러 올라가셨습니다. 밑에 있는 9명의 제자는 이미 귀신을 제압할 수 있는 권세와 능력을 받음에도 불구하고 이 9명의 제자들은 귀신을 내쫓지 못했습니다. 왜 못했을까요? 여러분, 왜 못했을까요? 그들에게는 예수님께서 이미 은사를 주셨어요. 귀신을 쫓아낼 수 있는 은사, 병든 자를 고칠 수 있는 은사를 주셨다는 것이죠. 이 은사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이 9명의 제자들은 귀신을 내쫓을 수 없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여러분, 예수님 변화산에 내려와서요, 예수님은 제자들을 꾸짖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에게 믿음을 더 부어주었습니다. 그리고 그 아이에게 명령하여서 귀신을 떠나게 합니다. 여러분, 복음서에 보면 각각 다르게 나타나는데 예수님이 제자들을 물어봐요. 왜 우리는 할 수 없었습니까? 예전에 했는데, 예전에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냈는데 하늘에서 사단이 어쩌면 무수하게 떨어진 것을 보았는데도 불구하고 오늘은 왜 하지 못했습니까? 그런 질문을 던졌겠죠. 근데 예수님께서 무엇이랍니까? 너희가 믿음이 없는 까닭이다. 너희가 기도하지 않은 까닭이다. 두 가지 말합니다. 믿음이 없고 기도를 하지 않았다. 그렇다면 영적인 능력은 어디서 나올까요? 믿음과 기도에 나타납니다.
아멘.
아멘이십니까?
아멘.
믿음과 기도. 오늘 본문에서 여러분 귀신을 내쫓기 전에 이 바울과 실라가 어디를 가고 있었어요? 기도하기 위해 가고 있었어요. 여러분 기도하기 위해 가고 있을 때 귀신 들린 여자를 만났다는 것이죠. 하루 이틀이 아니라 여러 날을 만났습니다. 근데 이 귀신 들린 여자를 쫓아낼 수 있는 능력이 있었는데 그 영적인 능력은 이 바울에게 믿음과 기도가 있었다고 봅니다.
아멘.
그런데 9명의 제자들은 이 은사를 받았다는 것이죠. 이 은사를 받았는데 이 9명의 제자들은 왜 변화산에 계신 주님이 계시는 곳에 이 밑에 있는 변화산 밑에서 왜 쫓아주지 못했을까요? 바로 믿음의 능력과 기도의 능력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한마디로 믿음의 능력과 기도의 능력이 없다면요, 멋있는 은사가 있어도 여러분 제대로 활용하지 못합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에게 여러분 벤츠의 자가용과 아니면 그랜저의 자가용과 소나타의 자가용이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런 멋진 자가용이 내게 있어요. 근데 여러분 아무리 시동이 걸려도 시동이 걸리지 않아요. 알고 봤더니 뭐가 없는 거예요? 연료가 없는 거예요. 연료가 없기 때문에 아무리 멋진 차가 있어도 키가 있어도 시동이 걸리지 않습니다. 거기다 연료를 넣기 시작하니까 여러분 나의 멋진 자가용이 시동이 걸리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이미 우리는 은사를 받았습니다. 어떤 은사를 받았어요? 귀신을 쫓아낼 수 있는 은사, 병을 고칠 수 있는 은사, 기도가 응답되는 역사를 체험할 수 있는 은사를 받았어요. 멋진 자가용이 있다는 것이죠. 근데 거기에 연료를 넣어야 하는데 연료가 없어요. 무슨 연료가 없습니까? 믿음의 연료와 기도의 연료가 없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자가용이 멋지게 있으면 무엇을 합니까? 탈 수가 없는데. 여러분이 은사가 있어봤자 무엇을 합니까? 사용할 수가 없는데. 여러분 그 은사를 움직일 수 있는 능력이 무엇일까요? 바로 믿음과 기도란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있는 은사를 잘 활용하십시오.
아멘.
여러분 은사는 능력이 나타나야 돼요.
아멘.
그 능력이 무엇이라고요? 기도와 믿음, 믿음과 기도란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에게는 그 능력이 있었어요. 영적인 능력이 있었다는 것이죠. 어떤 능력이 있었습니까? 믿음의 능력과 기도의 능력이 있었다고 봅니다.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령할 때 귀신이 즉시 나갔습니다. 여러분들은 믿음의 능력과 기도의 능력이 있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이것이 바로 예수 믿는 사람들의 실제적인 삶의 능력이라 할 수 있어요. 내게 있어 실제적인 능력은 믿음의 능력과 기도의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는 사람에게는 믿음과 기도가 떨어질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믿음이 따라올 때 뭐가 따라옵니까? 반드시 기도가 따라오고, 여러분 기도가 가는 곳에는 믿음이 따라오기 때문입니다. 믿음이 있으면서 기도가 돼야 되고, 여러분 믿음이 없으면 기도가 되지 않습니다. 어쨌든 기도가 막 잘 되는 것들은 내 안에서 믿음의 역사가 일어나기 때문에 기도가 잘 되어지고, 여러분 내가 성령이 충만하지 않고 믿음이 점점 식어지면 기도가 입에서 열어지지 않아요. 왜 그럴까요? 믿음과 기도를 함께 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은 믿음의 은사, 그리고 기도의 은사, 이것을 가지시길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믿음이 좋은 사람들은 언제나 기도의 자리에 머뭅니다. 여러분 기도의 자리에 있는 사람 보면 대부분 여러분 믿음의 역사가 큰 사람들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기도로 무장하게 되면 반드시 믿음은 성장하게 됩니다. 기도하는 곳에 여러분 계시길 바랍니다.
아멘.
바울과 실라는 기도하는 곳에 가되 루디아를 만나게 되고, 기도하는 곳에 가다가 귀신 들린 여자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이 기도하러 가다가 어떤 역사를 체험할 수 있을까요? 반드시 하나님 여러분을 통해서 그 일을 만들어 놓을 것입니다.
아멘.
기적의 주인공이 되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는 어떤 능력이 있어야 될까요? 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예수의 이름이다. 아멘. 귀신을 쫓아낼 수 있는 필수 요건, 이 두 가지 중에 하나는 능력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예수의 이름입니다. 예수의 이름이요. 바울은 예수의 이름으로 더러운 귀신에게 명하였습니다. 그때 즉시 나갔다고 합니다. 우리 18절 중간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그 귀신에게 이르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에게서 나오라 하니 귀신이 즉시 나오니라. 아멘. 바울에게는 능력과 영적인 권위가 있었습니다. 바울은 여러분 아무것도 하지 않을 때는 그 능력이 나타나지 않았죠. 여러분 어떻게 보면 그 능력은 바로 믿음과 기도의 능력이라 본다면은 여러분 지금 이제 이 바울이 명령할 때는 어떤 것이 있었어요? 권위가 있었다는 것이죠. 어떤 권위입니까? 영적인 권위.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할 수 있는 영적 권위가 있었다는 것이죠. 근데 우리 믿음의 사람 모두에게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명할 수 있는 권위를 주셨어요. 이미 예수님께서 주셨다는 것이죠. 근데 우리는 권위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왜 사용하지 않을까요? 믿음이 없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뭐가 없기 때문에? 기도가 없기 때문입니다. 반드시 믿음과 기도를 하는 사람만이 이 영적인 권위를 확실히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위가 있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이 바울도 아무 때나 사용하지 않았죠. 오늘도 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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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가 여러 날 후에 너무나 괴로워서 그 저자에게 사용하고 있었던 것을 보게 되죠. 여러분 어떻게 했습니까? 예수 이름을 명하노니 귀신아 더 이상을 그곳에 있지 말고 나오란 것입니다. 그냥 더러운 귀신아 나오란 것이 아니라 반드시 앞에 붙어있는 말씀이 있었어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내가 네게 명한다. 내가 네게 명한다는 것입니다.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 이름이 들어가야 됩니다. 영적인 능력 권위는 바로 예수의 이름을 통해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 모든 삶 속에 되지 않았던 정말 이 여리고 성처럼 무장했던 성이 앞에 있다면 예수의 이름의 권세를 사용하십시오.
아멘.
넘지 못한 산이 있다면 예수의 이름의 권세를 사용하십시오. 여러분 가로막는 사단의 권세가 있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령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다시 한번 말씀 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그 귀신에게 이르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에게서 나오라 하니 귀신이 즉시 나오니라. 아멘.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명하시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는 지금 현재 3주에 거쳐서 이 말씀을 함께 나누어 보았습니다. 그 중에서 우리는 세 가지를 살펴보았는데 첫 번째는 하나님의 바울의 생각을 넓혀 주었어요.
좁은 폭의 생각이 아니라 넓혀주었습니다. 중앙아시아에 가서 복음을 증거했던 바울의 비전을 유럽으로 갈 수 있도록 넓게 하여 주셨던 것을 보게 됩니다. 한마디로 소아시아 아니라 더 큰 지역에 넓게 비전을 주셨다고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준비한 사람을 그것에 마련해 주었다는 것이죠. 예를 바울이 빌립보에 가서 여러 날 동안 아무리 예수를 전도해도 여러 믿는 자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곳에 예비된 신자, 갈급한 영혼, 사모한 사람을 만나게 하셨습니다. 그 사람 누구일까요? 루디아죠. 루디를 통해서 초대교회, 바로 이 유럽의 최초의 교회를 세우게 되는 놀라운 축복을 받았습니다. 이것이 두 번째죠. 세 번째 무엇입니까? 바로 귀신 들린 여자를 만나면서 이 바울에게 영적인 권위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명령의 능력이 나타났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바로 믿음과 기도, 이 능력의 사람을 통해서 귀신을 떠나게 하고 그 여자가 자유함을 얻었다는 것이죠. 우리 이 세 가지를 통해서 함께 나눠 보았는데, 여기서 우리가 교훈 삼을 수 있는 것을 바라볼 때는 우리는 두 가지를 바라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용하신다는 것이죠.
아멘.
아멘이십니까? 하나님은 여러분을 쓰고자 합니다.
아멘.
하나님은 여러분이 필요합니다.
아멘.
여러분은 하나님이 필요한 것처럼 하나님도 여러분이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어떤 사람이 될까요? 바로 준비된 자가 돼야 됩니다.
아멘.
어떻게 준비해야 됩니까? 믿음과 기도로, 그리고 예수의 이름으로 우리는 준비된 자가 돼야 됩니다.
아멘.
바로 영적인 능력을 가지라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아무리 아름다운 믿음이 있더라도 기도가 되지 않으면 안 돼요. 기도를 유창하게 하더라도 뒤에 믿음이 따라오지 않으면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바로 기도는 믿음입니다. 믿음은 기도입니다. 그 뒤에 따라오는 것은 무엇이라고요? 권위. 예수 이름의 권위. 이 권위가 여러분이 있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 모든 상황 가운데, 모든 삶 가운데 이 세 가지를 잘 기억하면서 기도의 능력, 믿음의 능력, 예수 이름의 권위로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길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생각을 넓혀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짧은 생각이나 넓은 생각. 여러분, 우리는 정말 이 좁은 마음이 아니라 넓은 마음, 영적인 눈도 한 곳을 바라본 것이 아니라 주변을 살펴서 하나님이 닫히지 않고 열려놓은 문을 바라볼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아멘.
그러기 위해서 내 마음에 믿음이 넓어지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생각이 깊어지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곳에 가까이 갈 수 있는 주의 백성들이 되게 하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내가 넘지 못한 산이 있습니다. 내가 건너지 못한 강이 있습니다. 내가 오르지 못한 성이 내 앞에 있습니다. 어떻게 할까? 우리는 고민합니다. 그런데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것을 파괴하고 무너뜨리고 건널 수 있는 능력을 주었습니다.
그 능력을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아멘.
그래서 우리에게 있어서 영적인 능력을 가지고 믿음의 능력과 기도의 능력으로 그것을 허물게 하여 주시고 산을 옮기게 하여 주시고 강을 건널 수 있는 능력자가 되게 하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능히 하지 못한 일은 우리 앞에 없습니다. 예수의 이름의 권위를 가지고 우리가 담대히 나가서 그 일을 해낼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옵소서.
아멘.
추석 연휴가 다가옵니다.
주님.
이미 지금 현재 이렇게 이동하는 가족들도 있습니다.
주님.
하나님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차량을 붙잡아 주시고 모든 교통편을 안전하게 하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집에 돌아갈 때 모두가 행복함으로 기쁨으로 즐거운 추석 연휴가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사람들 이를 통해서 행복이 넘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주여. 아멘. 아멘.
돌아갑니다. 안전케 하옵소서.
아멘.
행복한 평안한 그리고 좋은 잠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고 내일부터 시작한 연휴에 진짜 하나님이 주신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받아 누리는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허락하옵소서.
아멘. 아멘.
우리 가평 장로님 하나님 수술을 잘 마치게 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하나님 이제 몸이 잘 회복되어서 그리고 회복의 속도가 빨라서 주님의 영광을 위해 더 쓰임받는 가평신 장로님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 주여. 아멘.
하나님 옆에서 간호를 하고 있는 우리 정명수 권사님도 하나님의 힘과 능력을 다해 주시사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선하게 이끌어 주시옵소서.
주여. 주님. 아멘.
몸이 연약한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이 시간 예수 이름으로 만져주시고 믿음과 기도의 능력으로 치유되게 하여 주시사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영적인 능력을 가지는 사람들이 되게 하옵소서.
주여. 아멘. 아멘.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